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일정을 바꿔보려고 해요. 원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항상 운동을 했었는데, 예, 오늘은 어저께 책을 읽다가 낮잠을 너무 오래 잔 탓에 오늘은 책을 먼저 읽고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Two hours later.
머리가 너무 긴 것 같아서 머리를 자르고 왔어요. 깔끔해져서 기분이 좀 좋아지네요. 짱구 아빠가 한 명언이 있어요. 저는 그 명언 중에 이 말이 가장 와닿더라고요. 꿈은 도망가지 않아. 도망가는 건 언제나 자기 자신이야 라는 명언인데요. 이 명언이 제게 좀 와닿더라고요. 항상 제 꿈을 향해서 뭔가 노력을 하려고 할 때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중간에 포기하는 건 제 자신이고 그 꿈은 항상 그 자리에 위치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명언을 좀 듣고 다시 한번 좀 반성을 느껴서 더 열심히 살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아침에 제가 읽은 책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이라는 책인데요. 예, 오늘 제가 읽은 부분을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초기 자본주의, 후기 자본주의, 신자유주의, 공산주의, 사회주의 크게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초기 자본주의는 시장의 자유를 주고 그리고 정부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그런 경제 체제였어요. 그런데 이게 계속 유지되다 보니까 세계적으로 대공황 위기가 일어나자 이제는 정부가 가만히 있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기 시작했던 게 바로 후기 자본주의 또는 수정 자본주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좀 괜찮아지나 싶더니만 오히려 정부가 개입한 뒤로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현상이 발생을 했고요. 또 경기 침체 등의 문제 때문에 차라리 정부가 개입하기 전 초기 자본주의로 돌아가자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이때가 바로 신자유주의 경제체제를 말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흔히 아는 공산주의는 모두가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일에 대한 보상을 배분받는 경제체제로 알고 있었는데요. 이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공산주의에 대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정부가 경제체제를 관리하는 시장을 박탈하고 정부가 직접적으로 개입하는 건데요. 생산의 주체를 노동자에게 주겠다. 즉 노동자 중심 세계를 만드는 것이 바로 공산주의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회주의는 사회주의를 일으키는 주체와 목적에 따라 분류할 수 있는데요. 먼저 주체로 분류하면 부르주아나 그 당시 사회 엘리트 계급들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면서 노동자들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그런 경제 체제였고요. 공산주의는 노동자 스스로가 노동자 중심 체제를 만들려고 한 경제 체제였습니다. 그리고 사회주의는 자본주의가 공산주의로 이렇게 변화해가는 과도기적 과정을 사회주의라고 합니다. 제가 일단 이해한 내용은 이렇고요. 그래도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책이 저 같은 사람도 이해하기 쉽게끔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줘서 저도 이러한 어려운 내용을 조금이나마 이해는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의 영상 일기는 지금 좀 이른 시간이지만 여기서 일단 마무리를 짓고요. 제가 내일은 고등학교 동창 친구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한 영상과 함께 내일 영상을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